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 한이 빠르게 4수 만에 간단히 이기는 방법, 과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상대방 꼼짝 못하게 하는 방법. 일단 포를 넘기면서 포장을 칩니다. 그러면은 피할 수가 없죠. 사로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게 들어가는 수는요, 이건 머리 아파집니다. 이거 장군 쳐도 이거 한참 더 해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장군을 치고 이렇게 할 때 궁이 가운데 못 오게 포를 이렇게 넘겨버립니다. 그러면은 초에서는 이 부동이 됐습니다. 졸제 한 수 쉬어야 돼요. 그러면 슬금슬금 들어가서 장군 치면 깔끔하게 4수에, 이거 뭐 빼도 박도 못하죠. 4수에 끝납니다. 장군 피해갈 수 없죠. 포를 넘겨놓으면은 부동이에요. 그런 다음에 병이 궁 잡으러 가면은 궁은 꼼짝 못하고 잡히게 되겠습니다. 4수 만에 깔끔하게 외통이 됩니다.